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드디어 금년도 마지막 주일을 맞았습니다. 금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며 무슨 생각을 해 보셨습니까? 이때쯤 흔히 쓰는 말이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다. 그러지요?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다. 그런 뜻이죠. 사람마다 여러 가지 생각과 회한이 있을 수 있지만 큰 줄기를 결론부터 말씀드린다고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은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온 한 해였습니다. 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구약 본문 십이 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처음에는 어떤 한 가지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은혜고 저것도 은혜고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새록새록 깨닫고 보니까 그 다음에 떠오르는 생각은 무엇으로 보답해야 되겠는가? 뭔가 주님께 나도 좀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려 해도 도대체 몇 분의 일을 갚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럴 때 믿음이 작은 사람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다 못 갚을 일인데 뭘. 그러면서 손발을 묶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럴 일입니까? 아닙니다. 사람은 부모님의 은공을 다 갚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효성을 다하고 극진히 부모님을 섬겨도 부모님이 사랑한 것만큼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봉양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안 되는 건데 뭘 그러고 그만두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사랑한 것만큼 못한다 하더라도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부모님을 받들고 섬기고 모셔야 되겠다. 그것이 바른 태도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지요. 몇 분의 일을 우리가 갚을 수 있습니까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보답하는 자세여야 되겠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나서 두 가지를 하는데 먼저 십삼 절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두고두고 찬양하며 증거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십사 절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막중한 은혜를 깨닫고 보니 바로 이것이 떠올랐습니다. 아, 내가 그 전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작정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기로 결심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서원이요 약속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알 수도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모든 백성 앞에서 실천하겠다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간해서 채근하지 않으십니다. 너 그 전에 이렇게 약속했는데 왜 안 하니? 너는 그때 이렇게 결심했잖아. 너는 이래야 되느니라. 그러면서 막 몰아가고 채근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셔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우선 독촉받는 일, 또 그렇게 안 하면 어떤 제재가 따르는 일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과 약속했던 것, 서원했던 건 자꾸 미루는 버릇이 생겨나요. 사실은 독촉 안 하는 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혹 무슨 일이 있어서 누구에게 좀 꾸었었다고 합시다. 때가 되면 갚겠지, 형편되면 갚겠지. 그러면서 독촉 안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꾸어준 그날부터 독촉하는 사람이 있어요. 떼어먹기나 할 것처럼 막 그냥 다그쳐 붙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더 무섭습니까? 독촉 안 하는 사람이 더 무서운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채근 안 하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더 무서운 일이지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흔히 부활장이라 그럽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구구절절 조리 있게 설명하면서 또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내 고백이 되도록 하십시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하지만 사람마다 색깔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고백이 가장 정상적이고 가장 좋은 것이고 모범이냐? 사도들의 신앙 고백이 그거예요. 예수님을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고 모든 일을 현장에서 목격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고난받으면서 살았고 영생을 소유했던 그 사람, 그분들의 신앙 고백이 기본이고 오리지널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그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고백하면서 그 위에 우리의 인격을 건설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이 말씀은 바울의 고백이자 성경으로 기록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이 내 고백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어서 살펴보면 먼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됐다 그랬습니다. 부모님의 은공을 알게 되는 것이 철드는 신호이듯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달아가는 것이 올바른 믿음의 시작입니다. 애기들은 부모님이 저를 기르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는지 모릅니다. 알 생각도 안 해요. 밤에 세 번, 네 번을 깨어, 잠을 깨서 기저귀 갈아주고 젖을 먹이고 옷을 갈아입히고 재우고 이불을 덮어주고 그러면서 몇 번을 깨고 그러고도 잘 자는지 깨서 확인하고 이러는 것, 애기들은 생각도 안 해요. 그리고는 일어나서 먹고 뛰어나가 놀고 막 그래요. 또 그리고 나서 상당히 자란 다음에도 지가 잘나서 그렇게 된 줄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동자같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생활 구석구석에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면 아직 신앙적으로 철이 덜 난 것 아니겠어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속속들이 깨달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랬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을수록 그 은혜에 응답하며 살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눈물이 많았던 사람이었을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색출하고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자기를 변화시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나아가서 사도로 삼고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 <coughs> 사명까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를 때마다 바울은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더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려고 사명감을 스스로 재무장하곤 했을 겁니다. 나 같은 것을, 나는 그냥 처벌에 마땅할 존재인데 나 같은 것을 변화시키고 이렇게 힘주시고 이 역사를 이루시고 가는 곳마다 복음의 능력이 역사하게 하시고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격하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그러면서 스스로 자기의 사명감을 재무장하곤 한 사람입니다. 그 결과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랬어요. 그는 초대교회의 교리를 정립한 이론가였고 열심으로는 누구도 따를 수 없었으며 업적으로 따진다고 하더라도 바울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울은 신약 성경의 반 정도를 기록해 남겼어요. 물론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했습니다마는 바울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 바울 입장에서 볼 때 세상 천지에 이런 영광이 어디 있으며 업적으로 말한다면 이보다 더 큰 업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교회를 백 개 세운 것보다 더 큰 어마어마한 이런 일을 감당했어요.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열심, 그것도 주셔서 된 것이고 자기가 걸어오고 이루어놓은 일들을 회고, 회고해보니 자기도 깜짝 놀랄 만큼 대단한 역사였습니다. 바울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으며 바울이 세운 교회가 얼마나 많으며 바울을 통해서 난치병, 불치병에서 고침받은 사람은 얼마며 바울로 말미암아 가정이 새로워지고 마을이 새로워지고 그런 곳은 또한 얼마나 많았습니까? 엄청난 거예요. 바울은 앞만 보고 열심히 가다가 나이도 상당히 들고 그래서 한번 회고해 봤더니 그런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어요. 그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 많은 수고에 견디며 열매를 거두게 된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나는 도구로 쓰임받았을 뿐이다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에게는 자만이란 있을 수 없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뜨겁게 감격하고 있는 겁니다. 금년에 형통하고 성장하고 무슨 성과가 있어서만이 아니라 수없이 일어나는 사건, 사고, 그 밖에 여러 문제들 가운데서 살아온 금년인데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대단한 은혜 아니겠습니까? 찬송가 사백팔십구 장을 보면 세상의 근심, 걱정, 장애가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할 때 받은 복을 세어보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주신 복을 알고 또 크신 복을 알게 된다고요. 혹 나는 금년에 고생만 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도 받지 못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차분히 손꼽아가며 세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뜨겁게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은 이것 하나만으로도 세상적인 어떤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 엄청난 것 아니겠어요? 이것을 무슨 물질과 비교가 가능합니까? 세상적인 어떤 것과 비교가 가능합니까? 무슨 합격을 했다, 성공을 했다, 형통한다, 뭐가 커졌다, 무슨 굉장해졌다, 그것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영벌에서 구원받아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내 가슴에 누리면서 영생을 바라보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됐다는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은혜입니까? 은혜 받았다는 이야기를 우리 많이 듣습니다. 은혜 많이 받아야지요. 이런 은혜도 받고 저런 은혜도 받고요. 뭐 별별 은혜 있는 대로 많이 받고요. 한 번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계속해서 많은 은혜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은혜 받은 첫 번째 증거가 뭡니까? 은혜 받고 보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건 감사하는 겁니다. 그전에는 그냥 당연하거니 그런가 보다 지나치고 뭐 그랬는데 하늘을 봐도 감사하고 땅을 봐도 감사하고 나무를 봐도 동물을 봐도 사람을 봐도 감사하고 보는 족족 감사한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저 감사하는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나는 것, 이것이 감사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내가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이런 증거가 없다고 하면 이건 아직 은혜 받은 거 아니에요. 은혜 받고 보면 저 감사하지 않을 게 없어요. 전부가 감사한 거예요. 이걸 봐도 감사하고 저걸 봐도 감사하고. <coughs> 시편 백, 시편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말씀이 아주 많이 나와요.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할 존재고요. 또 반면에 얼마나 감사를 안 하고 감사가 부족하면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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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라 그렇게 강조했겠습니까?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면 그 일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어요. 이후로 이십육 절까지 매절마다 전반부는 조목조목 예를 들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에 감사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하반절은 똑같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어요. 그만큼 깊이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그렇게도 넓고 깊지 않습니까? 원래 시편은 노래거든요. 그래서 두 그룹이 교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러면 다음 팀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쾌지나 칭칭 난해하는 그것과 이 원리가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벌을 주셨더라면 살아남을 사람 아무도 없지만은 인자하시기 때문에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인내하시고 사랑으로 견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보존하면서 그러기 때문에 유예시켜준 그 기간에 우리는 변화받고 새로워지고 깨닫고 달라지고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 모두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무지고 믿음 없음이 문제입니다. 영어 수학을 못하는 것이 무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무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어디가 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잘 살펴보면, 살펴보면 전부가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속속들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이것이 무지 아니고 뭐겠습니까? 하나하나 느끼고 깨닫고 발견하고 그래서 마음속 깊은 데서부터 우러나는 그 감사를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 불평하는 사람은 어떤 줄 아세요? 잘해줘도 불평, 도와줘도 불평, 특별히 배려해 줘도 불평합니다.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래도 비판 저래도 비판.
뭐 비판할 거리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비판을 무슨 사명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감사하는 사람은 혹 형편이 어려워져도 감사하고 힘들어도 감사하고 고단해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감사할 조건을 찾아요. 그러므로 감사로 금년의 대미를 장식하도록 하십시다. 입술의 열매를 짓는 하나님, 그래서 새해는 더 크고 감사한 일들을 많이 기대하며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을 은혜로 알지 못하고 우연으로 알고 재수로 알고 넘겨버리고 당연한 것으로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실 마음이 생겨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은혜로 깨달아서 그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금년 한 해를 감사로 대미를 장식하고 그래서 새해를 더 큰 감사를 기대하고 맞이하고 즐기고 누릴 수 있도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참 감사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모릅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도 저희들은 그저 의뢰껏 그렇거니 하고 넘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는데도 저희들이 이렇게 살아왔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제 깨달았사오니 며칠 남지 않은 이 기간 동안에만이라도 저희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속속들이 깨닫고 마음속 깊은 데서부터 진심으로 감사함으로 금년 대미를 맞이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감사하는 고백과 마음과 찬양으로 말미암아 새해에는 더 큰 감사할 일들을 만나고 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감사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금년을 감사로 마무리 짓고 더 큰 감사를 사모하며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